안녕하세요. 저는 김보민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곤충화석 발굴 세트를 해볼 거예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게 나와요. 뭐지? 큰 거 별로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오! 발굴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건 또 뭐지? 한번
밑에 까는 게 아닐까?
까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무튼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깔아볼게요.
이거 물 뿌리면서 하는 거예요.
왜 태야? 옆에 저기 앉아.
이렇게 까면 될 것 같은데.
태.
이렇게. 가위가 필요해. 가위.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가 필요해요? 태야 이리 와봐.
얼음 가위를 사용할게요.
이리 와봐 태야. 기다려봐.
자, 한번 해볼게요.
엄마가 어디다 놨지? 태야?
네.
이건 언니야 건데.
발굴해볼게요. 물을 뿌려가면서 해야지 잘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발굴. 발굴을.
네, 너 오늘 좀 멋있다. 이 정도면 반할 만하지요.
여왕 폐하?
크리스토프. 오늘 나 때문에 이렇게 차려입은 거예요?
한 시간만, 딱 한 시간만 입을게요.
괜찮아요.
한 시간 동안이나 참으려면 너무 힘들겠다. 저런 걸 사랑의 힘이라고 하나. 이 기로키 마술을 뭐라고 한다고?
사진이에요.
사진이라고? 잘 어울리네.
헬리마,
오셨군요. 금방 돌아올게. 나 없는 동안 사진 속에 나만
어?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검은색이 뭔가 있어요. 이쪽을 잘해야겠어. 어? 어? 이거 나비하고 말벌이 있는데 그것 중에서 한 개를 벌써 찾은 것 같아요. 어?
마음에 드니? 잠깐만. 언니한테 전할 소식이 있어.
말벌인가 뭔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2탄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빠이빠이. 일단 기다려주세요.